네, 안녕하세요. 매직라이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해법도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쉬운 마술이죠. 네, 이 마술은 이름은 모릅니다. 저도. 어쨌든 그냥 쉬운 것만 알아요. 쉬운 마술인 것만. 이것도 세팅 없는 마술이고요. 거짓말 탐지기 마술처럼 절대로 이렇게 조작이나 그런 게 필요 없는, 네, 그런 카드 마술입니다. 일단은, 네, 굉장히 쉽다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강객님이 카드를 세 장분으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강객님이 나누셨고요. 그럼 강객님 여기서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아무거나. 아, 중간 거요? 다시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전히 중간 거군요. 네, 그러면 중간 거 맨 위에 있는 카드 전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관객님이, 네, 가져가셔서 관객들한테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여주셨죠? 네, 그럼 저한테 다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거 원래 중간에 있었으니까 중간 잘 놔두고, 저는 절대로 보지 않았습니다. 네. 전 절대로 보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관객님이 보신 이 카드, 중간에 있는 이 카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은, 네, 이렇게 분명히 중간에 잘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중간에 잘. 네, 이렇게 놔두고, 제가 바로 이 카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네요. 네, 이 카드 맞죠? 아, 네. 네, 이렇게 강진님의 카드를 알아맞히는, 네, 이런 카드 마술입니다. 네, 바로 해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팀펑크에서 얼굴이 막 제 얼굴 노출될 뻔했네요. 네, 아무튼 일단 이렇게 스팀펑크 덱.
스팀펑크 여기 꺼내고 여기 치워놔야지. 일단은 이 스팀펑크 덱도 이렇게 이상이 없고요. 이상 없죠. 이게 완전 새 덱이어서 그런지 던페인 잘 돼요. 일단 이렇게 광고 카드나 이런 건 놔두고요. 일단은 분명히 한 개 말하지만 네, 세팅이 없죠. 그리고 굉장히 쉽죠. 네, 일단은 이 마술은 일단은 이상이 없으니까 섞어도 됩니다. 막 카드를 네, 이렇게 섞고 관객님한테 세 등분으로 나눠달라고 합니다. 관객이 세 등분으로 나누겠죠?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누겠죠. 이렇게 나누죠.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관객님이 이 세 등분이 된 이 카드 중에서 한 장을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하면은 고르겠죠. 이렇게 세 개 중에서 뭐 여기 있는 거 골랐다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관객님한테 혼자 보라고 합니다. 보겠죠. 이렇게 혼자서. 네, 그리고 이 카드를 다시 여기 놔두고요. 달라고 해서 다 여기 놔둡니다. 혹시 막 수작 부려서 막 갖고 가는데 야 원래 자리 놔둬주세요 하면은 여기다 다 떠놓는 관객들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그렇게 당해가지고 마술 실패해서 네, 굉장히 창피했죠. 네, 일단은 관객님한테 해서 다시 달라고 한 다음에 이게 카드를 다시 이렇게 놔둡니다. 그 다음에 관객님이 고르신 카드를 중간에 이렇게 놔둡니다. 중간에다가 이렇게 놔둡니다. 중간에. 그리고 이때 딱 힌트가 들어가야 됩니다. 몰래 아랫부분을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관객님한테 여기 넣죠 하는 틈을 이렇게 넣죠 하는 틈 쳐서 조커를 봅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보시면요. 관객님의 카드는 맨 뒤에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요. 맨 뒤에 있잖아요. 그 카드와 이 카드가 만나죠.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요. 이렇게 만나죠. 그 조커가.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가운데 보이는 이 카드가, 이 카드만 기억해 주시면은 이 맛은 거의 마스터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잘 안 보시면은 그냥 잘 들어갔자면서 이렇게 해서 몰래 보시면 되고요. 예, 어떤 보고 닫습니다. 그 다음에 섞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섞으시다가 뭔가 괜히 계속 이상하게 막 섞이거나 막 그러면은 큰일 나니까 섞지 마시고요. 그냥 이게 뭐 스프레드나 그런 걸로 찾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까 저처럼 이렇게 찍으시면, 영상을 찍으시면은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서 찍으시고요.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서 찾으시고 강기님한테 보여주신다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강기님은 이걸 보실 수도 있는데 못 보실 수도 있죠. 못 보시면은 네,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만약 봤다 하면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신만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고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조커였죠. 조커가 여기 있네요. 조커 바로 옆에 이렇게 강기님의 카드가 이렇게 있죠. 근데 이걸로 이렇게 찾아내면 됩니다. 이게 연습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 없을 수도 있죠. 굉장히 쉬우니까 어쨌든. 네, 아무튼 이걸로 매직라이더의 카드 알아맞추기 마술 연출과 해법이었습니다. 네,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제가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은 그 기념으로 마술들을 좀 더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